지금부터 이천십구 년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행사를 선언합니다.
기념식 대회를 선언합니다.
군수님께서 힘차게 자원봉사 센터기를 흔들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다시 센터기는 자원봉사 센터장님으로 이양되셨습니다. 다시 고사명 자원봉사단체 협의회장님 힘차게 흔들고 계십니다. 자원봉사센터 이사장님과 센터장 그리고 자원봉사단체 협의회장님께서 양평군의 행복이 가득한 도시가 되는 여기 계신 모든 자원봉사자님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 밖에 날씨가 쌀쌀하고요. 아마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인 것 같습니다. 그러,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군민회관을 가득 성원해 주신 자원봉사센터 단체, 또 회원 기관단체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나그네에도 길을 멈추면 홍배경을 다시 오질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어, 양평군 자원봉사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도 봉사자 여러분들이 계셔서 너무 제가 행복했고요. 양평 국민들께서 많은 보람과 기쁨을 가졌습니다. 내년도에도 더욱 건강하시고요. 우리 양평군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 에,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 이천십구 년 양평 봉사자의 날에 참여해 주신 모든 봉사자분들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상 받으신 분들도 축하를 드리고 어, 여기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한승목 국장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 어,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